김재웅도 대학 재학 시절에 골 밑에서 사기라고 그랬거든요.
잘합니다. 예, 근데 그 김재용을 가볍게 밀어버리는.
김재웅도 여자친구가 엄청난 미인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럼 뭐 농구는 저도
아, 그렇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연애는 이겼다. 그래서 또 저기 유명도 됐거든요.
네, 그렇죠.
이거 하나 져도 돼.
그렇죠. 이거 저도 되죠.
어, 하지만 이기, 이겨야겠죠?
네.
자, 어떻게 할까요?
자, 일단 윤희규 선수가 컨디션이 좋아 보이진 않아요. 방금도 이제 미끄러졌는데 아마 운동 꾸준히 하지 못하지 않았을까.
근데 운동을 안 했어요. 근데 문제는 안, 하, 안 해도 저 선수 있어야 돼요.
네, 맞아요. 자, 다시 이도윤.
자, 악마 신화를 제어하려면,
어, 잘 줬어요.
야!
야!
옛날 같으면 트레이닝 했을 거야. 다리가 한쪽발이 딱 약간 벌어졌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심판들이 너무 완화하게 보고 있네요.
아, 이도윤과 신윤아 투맨게임 사기입니다. 자, 여기도 어,
잘 줬고요. 야! 양쪽 이 대 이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예, 맞습니다. 아, 정말 수준 높네요, 이조.
이번에 여기 어디야, 황성민도 이별 패스 기가 막혔어요.
네, 맞습니다. 아, 정말 수준 높은 경기.
양팀 다 경기 잘하고 있어요. 자, 영혼에도 없는 응원하고 있는 최영서 홍로. 네.
그렇죠. 자, 다시 에스케이. 어, 윤희규 잘 뺐는데.
파울입니다. 아, 이 팀 파울 안 걸렸네요.
예, 이러면 굿파울이죠.
악마 신이나. 네, 여기서 걸리네요.
지금 남은 시간 일 점 삼 초입니다.
일 점 삼 초의 공격은 정말, 아, 근데 진짜 난 파울은 팀 파울이면 신나 파울 거의 솔직히 말하면 약간 공격적으로 보였거든요.
네. 네, 예.
근데 야, 팀 파울 다 되게 되네요.
그렇죠. 역시 똑똑합니다. 바로 쏴야 돼요. 류태균!
야, 류태균!
오! 자, 현재 스코어 이십이 대 십오로 닥터바스켓이 칠 점 리드한 채 전반 종료합니다.